안녕하세요. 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여행하는 여행자 꽃언니입니다.
네, 우리 꽃언니!
아, 우리 반갑습니다.
Traveler Flower.
저는 지금 아프리카 탄자니아의 잔지바르라는 섬에 와 있는데요.
이야.
이 잔지바르라는 섬은 프레디 머큐리의 출생지이자 유럽인들에게 아주 유명한 휴양지예요.
프레드 머큐리.
아,
그럼 저와 함께 휴양하러 잔지바르로 Let's twende twende!
그래요.
신나.
잘한다.
저분이랑 저랑 같이 여행을 갔거든요, 태국에.
원,
원래 저렇게 흥이 넘치시는 분이죠?
아, 난리야. 흥이 넘칩니다.
아, 흥 넘쳐요. 제대로입니다.
어, 더랑 레스토랑?
오!
아우,
여기는, 여기는 엽서에 나온 곳이에요.
The Rock.
여기.
아, 너무 유명한 곳이에요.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우와!
오, 미쳤다.
아!
아니, 너무 유명한데요.
본법회요, 본법회.
여기 너무 유명한데요.
아니, 어떻게 이게.
자, 본격적으로 잔지바르 여행을 하기 전에 아침을 먹고 시작할 건데요. 저도 사실 이 레스토랑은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렇겠죠?
너무 예뻐. 보여드릴게요.
어디지?
아, 여기는 뭐,
엽서에 나온다고?
하나, 둘, 셋.
여기는 뭐, 너무 유명한 데라서.
우와!
오, 미쳤다.
아!
여기 너무 유명한데요.
본법회요, 본법회.
여기 너무 유명한데요.
아니, 어떻게 이게.
이 레스토랑은 엄청 이색적인 레스토랑으로 유명한데 바위섬 하나를 아예 레스토랑으로 만들었대요.
와.
그래서 밀물 때는 보트를 타고 들어가고 썰물 때는 걸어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지금은 썰물 때니까 저 한번 걸어 들어가 볼게요.
아.
자, 저 지금 배가 엄청 고프거든요. 빨리 가볼까요?
<laughs>
와,
아, 근데 식당 느낌이 음식도 맛있을 느낌인데?
어머.
분위기도 너무 좋아요. 네.
와, 미쳤다.
너무 예쁘다.
여기가 잔지바르예요.
이야.
이야.
야, 일 위 이유 있네요. 확실하네요.
아, 여긴 압도적이다.
와,
아, 그래도 우리 꽃언니 오늘은 그래도 좀 근사한 데서 못 드시니까 좋다.
너무 좋다. 마음이 좀 편해요.
네, 그러니까.
짠.
아, 육천백 원입니다.
와.
시작하네요. 꽃언니 바로 또 시작하네요.
아, 바로 가잖아요.
그럼, 알지?
내 여러분, 봤죠?
역시! 그렇지!
봤죠?
야.
이거지!
나야!
그렇지!
묵은 체중이 내려갑니다.
안주 좀 드시고.
이야.
안주 드시고. 아이.
너무 더우니까 맥주가 엄청 먹혀요.
자, 랍스터.
이유가 있어요. 예. 근데 이곳의 정도의 그 자리값과 이거는 뭐,
아, 그럼요. 예, 이 정도면
네.
예, 합리적입니다.
뭐, 호텔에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저는 한 개 안 시키고 두 개 시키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유,
저분은 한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
그럼요.
두 개면 소식이에요.
저분은 소식이에요.
우리 너무 마음에 들어.
줄이고 줄이고.
기본 쓰리 접시부터 하시는 분이라.
예.
꽃.
한 병 더 하잖아요.
이야, 꽃언니.
지금 두 병째예요.
아, 지금 아침입니다.
예.
네. <laughs>
아맥이에요, 아맥.
저 아침에 먹으면 비타민이야.
예.
어, 깜짝 놀랐다. 아침인 거 잊었네.
와, 진짜.
아, 저 약간 저런, 저런 소스 너무 좋아하는데.
와.
아이, 시원해.
아우.
진짜 뭐.
아우, 오랜만에 시원하네.
어, 맛있겠다.
아니, 아까 희재 씨보다 보니까 어.
음. <laughs>
아, 진짜 내 스타일이다.
면 들어갔으면 밥 들어가야죠.
저 오징어 먹물인가?
아, 그렇죠.
흑미인가?
흑미, 흑미.
아, 흑미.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저 꽃언니가 이 정도로 이렇게 눈에 미간이 이렇게 돼 있으면 진짜 맛있는 거야.
음. 해산물을 조각내서 마늘이랑 같이 볶은 것 같아요. 근데 리조또는 아닌데 리조또 같은 맛이다. 그래서 맛있다.
아유, 아유.
아우.
아유.
음,
진짜 행복해 보이신다.
아, 진짜 좋다.
너무 맛있다.
그럼, 얼마나 행복해.
자, 여러분들 아침입니다.
아침이에요.
맛있는 거 먹으면 음악 들려, 뒤에서.
벌써 지금 한잔 하셨어?
제가 혼자 맨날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니까 아, 이젠 좀 누군가와 함께 하고 싶다. <laughs>
어, 그래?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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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제가 신혼여행은 꼭 세계 여행을 같이 하고 싶거든요.
오, 너무 좋다.
결혼할 사람 찾습니다. <laughs>
결혼할 사람.
오, 대박.
농담.
진짜, 아, 농담 아니야.
에,
아,
진심이야.
진심이었어.
진심이었으면서.
진심이야.
아, 잠깐만.
누가 봐도 진심이야.
진심이었으면서.
자, 봐봐요. 왜 진심인지 알려드릴게요.
음. 네, 알려주세요.
농담하고 밥을 먹으면 괜찮아. 진짜 농담인데.
어.
<laughs> 농담.
씁쓸해.
술이, 술이 들어가잖아. 아니, 농담이야.
저,
웃자고, 웃자고.
어.
저 맥주에 눈물
꽃언니,
백 퍼센트 들어갔어요.
들어갔잖아, 지금.
꽃언니, 진짜.
맥주 가짜, 맥주 가짜.
우리 다 알, 일단 알겠어요.
네, 네, 알겠어.
어, 알겠어요.
알겠어.
이야.
아,
잠깐만, 여기서 울고, 울고 그런 거 아니야?
끝나지. 드시잖아요.
아, 그럼.
인류입니다, 인류.
아, 인류야.
이야.
어, 외로움 따위는 먹는 걸로 다 금방 잊어버리지 뭐.
그럼.
아, 너무 잘 드신다.
최고예요. 꽃언니 최고예요, 진짜.
진짜 맛있죠? 진짜.
밖에가 너무 예쁘거든?
밖에 예쁜 걸 이제 보여주네요?
우리 가게를 보여준 적이 없어. 이제 보여준 거야.
이제 보여줘.
예.
Thank you.
자, 쓰리병, 쓰리병.
맥주를 몇 병을 마셔. 잠깐만. 혼자 회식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아침입니다.
잠깐만, 우리 잔지바르 코알라 보는 거 아니죠?
언니!
아, 그러니까.
약간 코알라 되실 것 같은데?
어. 잔지바르를 보라 그랬더니,
코알라! 잠깐만, 세렝게티 안 갈 것 같은데.
아니, 꽃언니 먹방을 보고 있어.
잠깐만. 아니, 맥주를 몇 병을.
이야.
이게 바로 인생이지.
아, 인생. 아, 긁어야지.
아, 그렇지. 최고야.
포크와 수저가. 아, 깔끔해요.
I love you, 꽃언니.
음.
어, 진짜 알러뷰예요.
아,
아.
아.
꽃언니는 야시장 꼭 가.
먹는 걸로 끝내야 되니까.
예.
정말 설렌다, 설레.
우리 이거 기다립니다.
그럼.
어.
어떻게 해도 슬슬 지고 슬슬 배도 고파오고 그럼 뭐 해야 되죠? 또 먹으러 가야 되죠. 여기 잔지바르에는 매일매일 해변에서 야시장이 열리거든요.
오.
야시장 도장 깨기 한번 해볼까요?
야, 그렇지.
<laughs>
야시장 도장 깨기.
저기는.
그럼.
봤죠? 음식이 안 보이게 손으로 먹잖아.
어.
얼마나 좋아.
나는 얼마나 드시려고 도장 깨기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와, 사람이 엄청 많아요.
해변에 이렇게 밤마다 사람들이 나와서 더위를 식히거든요. 와, 수영한다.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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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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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빙! 나이스!
우와.
아, 다이빙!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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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야.
이렇게 신나게 놀 일이야?
이야.
우와! 대박이다.
이야.
그럼 지금부터 먹거리 도장 깨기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도장 깨기 갑니다. 저기 사탕수수 봤다.
가야죠, 가야죠.
와, 먹거리 진짜 많다.
케밥.
케밥 있고. 아, 맛있겠다. 일단 빵, 빵이나 이런 거 먼저 가야 되는데.
Hello, I'm sorry. Let me explain you exactly what I have. Hello, Jambo, Mister Captain, I'm here.
Jambo!
Oh, you're
You are
오케이, 미스터 Captain.
Mister Captain.
welcome, yes.
<laughs>
Welcome here in my table. You see?
Okay, thank you.
Where you from?
South Korea.
Ah, you're welcome.
아, 바로, 바로 들어가네. 바로 들어가.
Hey, 어디 가세요?
어, 뭐야?
어머, 환장합니다.
<laughs>
그래, 우리도 환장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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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여기 잔지바르 야시장은 먹을거리가 막 그렇게 다양하지 않거든요.
어.
그렇지만 또 여기서 꼭 먹어봐야 될 게 있어요.
뭐, 뭔데, 뭔데?
뭐야?
뭐가 있지?
바로 이 잔지바르 피자예요.
어, 피자.
피자?
어, 바로 여기서 그냥, 어머, 어머.
어. 양파 피망, 당근.
당근 넣고, 아, 토마토 넣고,
어, 토마토도 저렇게.
아, 고기볶음 넣고, 마요네즈,
들어갈 건 지금 다 들어가고 있어, 지금. 마요네즈?
치즈.
치즈. 아, 찍는 건 돈 안 받아. 이런 멘트까지.
어, 아, 맛있겠다.
어머, 약간 호떡 느낌인데?
어, 어.
그런 그 호떡 느낌?
예. 네. 호떡 느낌이네.
싸요, 이천육백 원.
어.
어.
어, 들어간 재료는 다 맛있는 재료들이에요, 지금.
그쵸. 뭐, 소고기도 있고, 뭐.
<laughs> 그러니까.
오코노미야끼 느낌도 좀 들고.
예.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이게 이 야시장에 제일 저렴하고 제일 배부르고 맛있는 거?
전 느낌이네요.
음.
네.
그러니까, 예.
음.
어.
안에 소고기랑 야채 다진 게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여기 잔지바르에 머물게 되면 이 피자는 일 일 일 피자 해야 돼요.
아, 맛있겠다.
음.
아, 나 꽃언니, 꽃언니 접시 마무리하는 거 나 너무 좋아.
아, 이거 얼마나. 점심 마무리 얼마나 좋아요.
일단 목이 마르니까 이거 사탕수수 한 잔 할게요.
그렇지, 드셔주셔야지. 사탕 드셔주셔야지.
사탕수수 먹어야죠.
우와.
그렇지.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One please.
사탕수수 난리 나죠. 약간 라임에다가 살짝 넣어가지고.
어.
짠. 이거 정말 맛있어요. 이거 완전 생즙이어가지고.
진짜, 진짜 맛있어.
사탕수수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달달, 달달해요?
진짜 달달해요.
아. 와, 여기 꼬치들 진짜 많거든요.
꼬치.
Lobster stick?
랍스터.
랍스터?
Yeah, one.
야,
아, 위, 위에 무슨 카레 같은 양념인가 봐.
향신료가 좀 뿌려져 있나 보다.
뭐 무조건 맛있지, 저건.
너무 맛있는데?
랍스터인데. 그럼.
우리나라는 랍스터가 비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랍스터가 좀 싼 나라에 오면은 랍스터를 많이 사 먹는 것 같아.
영리하네. 어.
그것도 여행 팁이네요.
그럼, 그럼.
예. 아, 부이, <laughs> 부이했어.
아, 뭐야.
애교했어.
귀여워.
애교.
너무 귀여워. 랍스터를 이렇게 꼬치로 팔 일이야? <laughs> 맛있다.
야, 랍스터를 그냥 꼬치 야시장에서 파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야.
예.
진짜 떠나고 싶네.
그죠? 그런 마음 들죠.
음악 하시는 분들은
아, 예.
즐거운 상상 채널 S.